참 예수님,
참 예수님,
어떤 글을 보니 식용버섯과 독버섯이 단지 일 퍼센트의 성분 차이로 구분된다고 합니다. 그 기사에 따르면 버섯은 물 구십 퍼센트 이상, 단백질 삼 퍼센트 이하, 탄수화물 오 퍼센트 이하, 지방 일 퍼센트, 미네랄 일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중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미네랄의 특성에 따라 버섯은 독이 되기도 하고 약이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. 우리 삶을 들여다보면 내 맘 같지 않은 이웃 형제들과 더불어 살아가면서 상처를 주고받으며 가슴앓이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렇게 원한과 원망이 커지면 어느새 양심이 굳어지고 무뎌져서 때론 독버섯처럼 변할 때가 있습니다. 부부지간에, 부모 자식 간에, 또 대사회적으로 민족과 나라 사이에서도 안타까운 폭력이 난무하고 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기곤 합니다. 또 집착과 욕심이, 욕심이 가득 차서 극단적 이기주의 모습으로 변하곤 합니다. 우리가 독버섯이 되는 데에 그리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지 않습니다. 단지 일 퍼센트의 편견이나 일 퍼센트의 오만이면 충분합니다. 구십구 퍼센트의 선함과 연민이 있다고 해도 그 일 퍼센트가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를 뒤흔들어 놓기 때문입니다. 먹물 한 방울이면 컵에 담긴 맑은 물을 까맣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사랑은 구십구 퍼센트가 돼도 충분하지 않지만 미움은 단 일 퍼센트만으로도 완벽하게 완성이 됩니다. 그렇기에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한 누군가를 미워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. 예수님은 우리의 그 일 퍼센트의 변화를 위해 당신의 전부를 희생하셨고 지금도 그 일 퍼센트의 변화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. 이제 우리가 용기를 내어 그 변화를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. 주님의 기도를 보면 오늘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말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라고 우리는 매일같이 기도합니다.